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안전운전에 관한 것으로 빙판의 미끄럼 주의 이런 내용으로 안전운전 가이드를 해볼까 합니다. 겨울철 자동차의 아주 위험한 복병, 그러니까 겨울철에 자동차 운행하는데 아주 위험한 복병이 빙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빙판은 몇 가지 예를 제가 들어놓았습니다. 보시다시피 터널 출입구의 빙판, 그 다음에 고갯마루의 빙판, 안개 지역의 빙판. 그래서 이 빙판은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얼음이 얼어가지고 있으면요, 도로 색깔, 즉 아스팔트 색깔이나 그 다음에 시멘트 도로는 시멘트 색깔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아주 가까이 가도 잘 식별이 안 돼요. 이게 얼었는지 녹아 있는지 도로인지. 그래서 상당히 주의해야 되겠죠. 자, 처음으로 제가 터널 출입구 빙판을 먼저 제가 한번 안내를 한번 해볼게요. 자, 터널 보통 들어가실 때 보면 진입할 때에 위쪽에 무슨 터널이라고 적어 놨어요. 심지어는 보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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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터널, 칠 터널 뭐 이렇게 나가는 것도 있어요. 그럼 이것이 터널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터널에 들어갈 때는요, 항상 겨울철에는 무조건 미끄럼을 주의하셔야 돼. 그 터널 이름은 여기 조그만하게 써도 돼요. 사실상은. 제 사견입니다만은 여기다가 조그만하게 무슨 무슨 굴이라고 써놓으면 되겠죠. 여기 무슨 터널이라고 크게 간판 붙여갖고 이 터널 자동차 운전자가 꼭 알아야 될 뭐 그런 일이 있습니까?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무조건 미끄럼 주의라든가 무조건 주의 이렇게 써놓으면요, 터널 진입할 때 상당히 주의를 하겠죠. 자, 겨울철 한번 보세요. 눈이 내렸다가 그쳤다 하면 이 터널 입구에 이렇게 보시면요, 눈이 쌓여 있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낮에는 해가 뜨니까 녹겠죠. 녹으면은 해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또 저녁에는 해가 빠지면서 기온이 영하니까 바로 얼어버립니다. 바로 얼어버려요. 그러니까 터널에 진입할 때도 무조건 서행해야 돼요. 여기 무조건 서행구간을 적어놨죠. 제가 무조건 서행 구간. 그러니까 위에다 무조건 미끄럼 주의 뭐 이런 식으로 문구를 아주 좀 무시무시하게 적어야 돼요. 뭐 아름답게 이런 데다가 이쁘게 뭐 이렇게 세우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운전 면허 시험 칠 때도 이게 문제 나오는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요. 이런 것은 무슨 표시인가요? 이게 뭐, 뭐 무슨 표시인지 중요하겠죠. 그러나 이것보다가는 더 무시무시한 말로서 여기에 미끄럼 사고가 하나도 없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이요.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를 미끄러짐, 미끄러짐 이렇게 써놓으면은 이 터널 입구에 진입할 때는 상당히 조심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게 빨간 표시하는 건 전부 다 이게 얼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자, 바깥쪽엔 태양이 봤으니까 녹았어. 안쪽에 진입하자마자 어때요? 미끄러졌다. 이러면 뭐 대형사고죠. 대형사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고갯마루 빙판이라고 있어요. 고갯마루 빙판. 이거는요, 정말 암적 요소라. 이 운행 중인 자동차에 고갯마루 빙판은요, 제가 많이 겪어본 그런 예인데요. 화물차가 지금 하나 가득 싣고 여기를 이제 오르려고 딱 하는데, 겨울철에 기온이 저녁쯤 되면은 영 도에서 뭐 영상 일 도, 이 도 이렇게 올라가기도 해요. 그럼 여기서 바람이 살살 불어 넘는단 말이죠. 이렇게 고개를 넘으면은 요까지 신기하게도 이 평면 요까지는 정말 여기는 진짜 영상 이, 삼 도 돼요. 그래서 여기는 차가 막 달립니다. 여기까지 오다가 고개를 비슷한 속도로 싹 넘어버려. 이것이 고개가 그렇게 높은 고개가 아니에요. 그냥 야트막한 고개라도 여기가 바람이 살살 불어나가면서 겨울 찬바람이 불면서 이 부분을 얼려버려요. 얼려버려. 그러니까 싹 넘어가다가 이 고개에서 차가 픽픽 돌아가지고 배수로에 차를 처박아 놓은 경우를 제가 구난도 몇 번 한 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대형차들은 운전자들이 여기서 예전에는 휴대폰이 없으니까 에스오에스를 칩니다. 무전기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어떡하나, 이 운전자는 벌써 여기를 한번 답사를 해서 차를 세워놓고 수십 미터 걸어가지고 보니까 빙판이거든. 자, 빙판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모래를 뿌려야 되겠죠. 그죠? 나가서 차에다가 모래를 싣고 뿌려줍니다. 뿌려주고 이 운전자가 아주 slow slow slow로 해서 고개를 넘어서 무사히 이 고개를 탈출하도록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평소 운전하실 때 겨울철에 평길에는 이, 삼 도가 되어도 영상이 안 얼잖아요. 아는데 물기가 있어도 습기가 있어도 안 얼어요. 그러나 바람으로 인해서 싹 넘어가면서 찬바람이 요 고갯마루를 갖다가 몇 미터 구간을 얼려버려요. 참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안개지역 빙판이 있겠죠. 안개지역 빙판. 안개지역의 빙판은 특히 다리 위에 뭐 댐 지역이라든가 이런 곳 있죠. 이 댐 지역에 다리가 많이 있는 부분은요, 안개가 새벽에는요 보면요 한 제 생각으로는 네 시 다섯 시까지는 날씨가 포근해요. 그래도 안개가 내리고 물안개가 올라오니까 날씨가 포근함을 느끼는데 해뜰 무렵쯤 되면 갑자기 기온이 팍 떨어져요. 그래서 출근길에 보면은 이 안개 지역의 다리 위가 얼어 있어요. 그러니까 서행을 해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모르는 운전자들은 그냥 막 달립니다. 그냥 일반 도로와 같이 달려. 왜 또 다리 위는 잘 어느냐? 일반 도로는 요거하고 비슷한 원리죠. 다리 위는 어떻게 돼요? 다리 위로 찬바람이 싹싹 넘어가잖아요. 살살 불어서 넘어가니까 이 다리를 갖다가 찬바람이 얼려버린다. 그래서 기껏 해봐야 일반 도로가 영상 이, 삼 도 되면요, 이 다리 위에는 영하 일 도, 영 도, 영하 이 도 이 정도예요. 그래도 얼잖아요. 어니까 아침에 기온이 극방하할 때요, 안개 지역을 지나가는, 다리 위를 지나가는 차들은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오늘은 어, 특별히 자동차 겨울철에 주행할 때, 운행하실 때에 터널 출입구의 빙판, 고갯마루의 빙판, 안개지역의 빙판을 유의하셔서 안전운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분의 교통사고도 일으키지 않는 운전자가 되도록 노력해 봅시다. 오늘 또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